재밌는 교리교실.
네, 안녕하세요. 초등부, 소년부 친구들. 오늘은 저와 함께 또 다른 주제로 같이 배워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교회에 대해서 배워볼 예정입니다. 여러분, 매일, 매주 주일마다 어디로 와서 예배를 드리죠? 교회로 와서 여러분은 예배를 드리죠. 여러분은 교회라고 할 때 어떤 이미지가 바로 떠오르나요? 아마 여러분 교회라고 하면 건물이 바로 떠오르게 될 거예요. 그렇지만 교회라고 했을 때 그런 건물이 아닌 것은 아니지만 교회는 사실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배울 수 있어요. 단순히 건물을 넘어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모임, 그리고 예수님의 몸으로 교회를 설명할 수 있죠. 교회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모임으로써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서로 간의 관계를 세우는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교회가 무엇인지, 그리고 또 교회가 왜 중요한지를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아주 오랫동안 교회를 다니고 있으면서 교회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또 교회가 왜 중요한지 잘 모를 때가 많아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교회, 그리고 교회의 특징, 교회의 의미, 그리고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무엇이 있는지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먼저 교회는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지역교회와 보편교회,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지역교회는 여러분이 지금도 매주 다니고 있는 교회처럼, 건물에 있는 교회처럼 우리 동네나 우리 도시, 그리고 우리 지역에 있는 교회를 뜻해요. 지역교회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서로를 돌봄으로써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죠. 우리가 다니는 교회는 함께 돌봐주기도 하고, 함께 예배를 드리기도 하고, 함께 말씀을 배우고 성경을 공부하는 장소입니다. 이것이 지역교회의 역할이에요. 두 번째로는 보편교회가 있다고 했어요. 보편교회는 뭐냐? 예수님을 믿는 전 세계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 모임을 의미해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전 세계 어디에 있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모두 하나의 교회에 속해 있다는 거죠. 다른 나라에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도 우리와 같은 하나님의 큰 가족으로서 우리 모두를 연결해 주는 것을 보편교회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번엔 교회의 특징을 알아보려고 해요. 교회의 특징 세 가지를 함께 알아볼 텐데, 첫 번째는 통일성, 두 번째는 거룩성, 마지막 교회의 특징 세 번째는 그리스도 중심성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먼저 우리 통일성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면 모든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 예수님의 몸이라는 것을 의미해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성경에서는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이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예수님은 머리이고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다 라고. 그래서 우리가 서로 성격도 다르죠. 그리고 우리의 외적인 모습도 다르죠. 그리고 우리의 생각도 다르죠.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마음은 같다는 거예요. 그렇게 모두 예수님을 향한 마음으로 함께 연결되어 있는 거죠. 여러분, 그리고 두 번째는 거룩성이에요. 거룩성은 교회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해야 하느냐? 구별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교회는 거룩한 모임이 되어야 돼요. 세상과는 달라야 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모여 있는 거죠. 교회가 세상과 크게 다른 모습이 없다면 여러분 어떻겠어요? 그것은 교회의 거룩성을 완전히 잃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보면 사실 죄와 상관없는 유일한 분이 누구예요? 죄와 상관없는 유일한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시죠. 그런데 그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과 하나 된 이 교회는 이제 거룩한 모임이 되어서 세상과 구별되고 죄와 구별된 모임으로서 그렇게 사람들이 모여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 마지막으로 교회의 특징 세 번째, 교회는 예수님 중심, 그리스도 중심이 되는 모습이 있어야 진정한 교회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의 모든 것은 단 하나도 빠짐없이 모든 것은 예수님을 중심으로 이루어져야 돼요. 우리가 찬양을 하죠. 찬양을 할 때에도, 그리고 우리가 말씀을 배우죠. 말씀을 배울 때에도, 그리고 우리가 기도를 하죠. 우리가 기도를 할 때에도 모든 때에 예수님이 중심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교회에서 하는 모든 일들의 원인과 교회에서 하는 모든 일들의 이유는 바로 예수님께 있어야 한다. 예수님이 중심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아까 얘기했듯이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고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중심으로 한 마음을 교회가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을 향해 통일된 교회의 모습, 그리고 세상과 구별된 교회의 모습, 죄와 구별된 교회의 모습, 예수님 중심적인 교회의 모습이 없다면 진정한 교회가 아닌 가짜 교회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은 진정한 교회를 다니고 있나요? 아니면 여러분 가짜 교회를 다니고 있나요? 여러분은 여러분 스스로가 이룬 그 교회가 진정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도 그렇게 살고 있는지 우리는 한번 생각해 봐야 하는 거죠. 여러분, 교회가 진정한 교회가 되려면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서 교회에게 필요한 것들이 있어요. 하나는 말씀이고 또 다른 하나는 성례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두 가지를 통해서 하나님은 교회에 은혜를 주시고 이것을 통해 진정한 교회의 모습이 유지될 수 있답니다. 그럼 우리 먼저 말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교회에 와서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있을까요? 아니에요. 여러분은 목사님의 말씀을 듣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은 전도사님의 말씀을 듣는 것도 아니에요. 선생님의 말씀을 듣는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은 교회에 와서 무엇을 듣느냐? 오로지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 거죠. 여러분, 교회에는 하나님의 말씀만이 있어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만으로 교회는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게 되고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회 안에서 우리를 믿음으로 자라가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켜 주시는 거죠. 여러분, 또 한 가지는 뭐냐? 성례라고 해요. 성례. 이게 성례가 어려운 말이죠. 이 성례라는 어려운 단어를 한자로 바꿔보니까 성은 거룩할 성이라고 되어 있고 예는 예식 예라고 쓰고 있어요. 그래서 합쳐보면 뭐예요? 거룩한 예식이라는 뜻이죠. 여러분, 교회에서 하는 거룩한 예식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성찬과 세례라고 하는 거죠. 성찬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예수님의 피 흘리심을 기억하면서 그분의 몸과 그분의 피를 기념하는 거예요. 우리의 죄로 인해서 찢기신 예수님의 몸, 우리의 죄로 인해서 흘리신 피, 예수님의 피, 그것을 기억하고 그것을 생각하는 거죠. 그것을 우리는 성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세례는 뭐냐? 세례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는 표시예요. 물을 통해 우리의 죄가 씻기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어가는 것, 그것을 우리가 나타내는 거죠. 이러한 예식들은 여러분이 지금은 하지 않을 테지만 중학생이 되면 교회에서 함께 할 수 있게 된답니다. 이렇게 진정한 교회에서 이루어지는 말씀과 성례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우리의 믿음이, 여러분의 믿음이 점점점 자라나갈 수 있답니다. 여러분, 오늘은 교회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조금 어려운 내용들이 들어있었지만 진정한 교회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지 않았나요? 여러분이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서 이 교회에 대해 배운 내용을 우리가 한번 기억해봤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교회는 지역교회와 보편교회로 나눌 수 있다. 지역교회는 뭐냐? 일정한 장소에서 특정한 시간에 사람들이 모이는, 보이는 교회입니다. 두 번째, 보편교회는 뭐냐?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전 세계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영적으로 연합되어서 보이지 않는 교회를 보편교회라고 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통일성, 거룩성, 그리스도 중심성 이런 특징을 가져야 하고, 진정한 교회는 말씀과 성례를 통해서 은혜를 받게 된다, 유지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교회에 대해서 배운 내용들 잘 기억하면서 여러분 또한 아름다운 교회를 세워가는 하나님의 자녀로 한 주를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여러분을 통해 여러분이 이룬 그 교회가 초등부라는 교회, 소년부라는 교회, 우리 열린 교회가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살아가는 모습을 보이면서 우리가 한 주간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여러분의 모습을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한번 또 다음 주에는 또 다른 내용을 같이 배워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